안녕하십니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에게 배운다 아홉 번째, 오늘은 힘들고 지칠 때 떠오르는 사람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수욕정이 풍부지하고 자욕양이 친부대라. 한시 외전에 나오는 이야기죠. 예, 나무는 고요하려고 하나 바람은 그치지 아니하고 자식은 효도하고자 하나 부모는 기다리지 않는다. 아, 돌아가신 아버지를 떠올리게 하는 구절입니다. 부모님을 먼저 보내드린 사람이라면 이 구절을 접할 때마다 후회와 죄송스러움이 밀려들 것입니다. 나의 소년공 다이어리 아버지 보고 싶습니다 중에서 이재명에게 아버지는 애증의 관계였습니다. 아버지는 일반 하사로 공군을 제대한 뒤 야간학교와 청구대학을 다니다 중퇴했습니다. 강원 태백에서 탄광 관리자로 일도 하고 잠시 교사도 했습니다. 안동으로 돌아온 아버지는 산에서 돌을 골라내며 밭을 일구었습니다. 그렇게 온 가족이 매달리다 보니 밭 주변에 돌무지 담이 하나씩 솟아올랐습니다. 도촌리 옛집에 가면 지금도 그 돌담들이 남아있습니다. 아버지는 새로운 작물을 재배했습니다. 남들이 조, 피, 수수를 심을 때 경제 작물인 천궁, 박하 등 약초를 심었습니다. 그러나 경제적으로는 별 도움이 안 되어 집은 늘 힘들었습니다. 아버지는 오지랖도 넓어 집안일보다 동네 일을 많이 하는 편이었습니다. 사람들 호적을 대신 신고해주거나 이름을 지어주는 것도 아버지 몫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선출직도 아니면서 마을 일을 찾아서 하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이재명이 초등학교 삼 학년 때 표현이 집을 떠났습니다. 지통마을 그 오지에도 한때 일명 도리 짓고 땡이 대대적으로 유행했습니다. 숨장의 동양화로, 화투죠. 동양화로 하는 그 놀이에 아버지도 마을 주민들과 어울리며 잠시 심취했고 덕분에 식구들이 함께 일군 조그만 밭대기마저 날려버렸습니다. 아버지 상경에는 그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이재명의 웹자서전 이토록 오지에서 한 말이 단비처럼 중에서 아버지는 농사꾼도 아니었고 지식인도 못했습니다. 땅에 매달려 농사꾼으로 살기에는 듣고 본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렇다고 다정다감한 남편, 배려 깊은 아버지가 되기에는 형편없이 가난했습니다. 이재명이 초등학교를 졸업했을 때 경기도 성남에 터를 마련해 놓았으니 올라오라고 온 가족을 불렀습니다. 이때부터 이재명은 아버지의 요청으로 소년공이 되어 돈벌이에 나섭니다. 이름도 없는 목걸이 공장에서 납땜을 맡았으나 삼 개월치 월급을 떼인 적도 있습니다. 동마 고무라는 공장에서는 콘덴서 고무 기판을 만들고 아주 냉동에서는 함석판을 접고 자르는 일을 맡아 했습니다.
대양실업에서는 재단한 소가죽을 이 층 미싱방에 올려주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곳에서는 잠시 프레스공 기술자가 되었으나 손목을 다치면서 다시 포장 잡부로 전락했습니다. 대양실업에 다닐 때 공장 간부는 군기를 잡는다고 노동자를 때리고 브라보콘 내기 권투시합에 강제로 차출되어 돈을 뜯기고 몸도 다쳤습니다. 점심시간에는 공장 바깥 출입도 막았습니다. 그런데 맞지 않고 돈도 뜯기지 않고 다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월급도 많이 받고 점심시간에도 자유롭게 바깥 출입을 하는 유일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홍대리였습니다. 그 앞에는 직장도 반장도 꼼짝하지 못했습니다. 눈이 튀어나와 개구리 눈이라 불던 그가 어떻게 대리가 되었는지를 물었더니 답은 하나, 고졸이라는 거였습니다. 이때부터 이재명은 공부할 각오를 다집니다. 그런데 그 꿈을 가로막는 가장 큰 걸림돌이 아버지였습니다. 공장에서 착실히 일이나 배울 것이지 쓸데없이 공부는 무슨 공부냐? 내가 공장에서 잦은 사고를 당하고 구타까지 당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내뱉는 아버지의 그 말은 공장 간부의 주먹질보다도 더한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그럴수록 아버지처럼 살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이십구일 고입 검정고시 학원에 등록했습니다. 시험은 팔월 사일과 오일이니 앞으로 십삼 주로 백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공장에서 퇴근하면 학원으로 가서 공부하고 다시 집에 와서 밤늦게 공부하다 잠드는 빠듯한 일과였지만 공부할 절대 시간이 너무나 부족했습니다. 검정고시를 한 달 앞두고 공장을 그만두겠다고 하자 아버지는 야단을 치며 화를 냈습니다. 애원해서 학원을 보내줬더니 이젠 분수도 모르고 공장을 그만둬? 그럴 거면 학원 당장 때려치고 공장이나 제대로 다녀 이놈아. 이재명도 물러서지 않자 이번에는 어머니가 거들었습니다. 학원비도 지가 벌어서 댕기는 아한테 할 소리인기요. 덕분에 이재명은 오롯이 한 달 동안 여한 없이 학원에 다니며 공부했고 고입 검정고시에 합격했습니다. 대입 검정고시는 오리엔트 시계공장을 다니던 천구백팔십 년 사월에 합격했습니다. 독한 마음을 먹고 해낸 고입과 대입 검정고시 합격증을 보여도 아버지는 아무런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런 아버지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도움을 주시곤 했습니다. 대입 학력고사를 사 개월 남겨놓고 공장을 그만둔 채 공부에만 매달릴 때는 학원비와 교통비를 주셨습니다. 사법고시 이 차 시험에 합-, 낙방하여 큰 좌절에 빠져있을 때는 고향에 가서 바람도 쐴 겸 친구들과 놀다가 오라고 조언도 해주셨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신림동 고시원에 들어갔을 때는 몇 달분 월세도 보내주셨습니다. 그로부터 얼마 후 사법고시 이 차에 합격했고 어느 날 마주한 병상에서 아버지에게 조용히 합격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눈에서 눈물이 방울지는가 싶더니 두 볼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생과 사, 이승과 저승의 갈림길에서 아버지 진심을 느꼈습니다. 아버지와 그만의 마지막 화해의 순간이었습니다. 이후 아버지에 대한 원망은 사라졌습니다. 아니, 문득문득 잊고 지내다가 힘이 들 때마다 아버지가 떠올랐습니다. 인권 변호사로 시민운동을 하다가 수배자로 몰려 수난을 당할 때, 정치에 입문한 그를 정적들이 겁박할 때, 가족 문제로 큰 시련을 겪을 때, 답답하고 억울하고 마음이 지칠 때마다 아버지는 어김없이 나타나셨고, 그때마다 거짓말처럼 오기와 투지가 샘솟곤 했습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아들 앞에서 눈물 흘리던 아버지 모습이 용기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스페인 속담에 항상 맑으면 사막이 된다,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어야 비옥한 땅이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버지를 이해하면서 인생도 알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살아 생전에 거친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진정한 토양을 길러주셨고, 그것은 아버지가 준 유일한 선물이자 소중한 정신적 유산이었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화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